겨울철에 접어들면서 경북에서 산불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번 겨울은 대기가 건조한 데다 기온도 높아서 산불 위험이 더 높다고 합니다. 박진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능선을 따라 매캐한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혹시라도 아랫마을에 옮겨붙지 않을까 헬기가 연신 물을 뿌린 끝에 1시간 만에 불길을 잡습니다. 이처럼 기온이 떨어지기 무섭게 경북에서 산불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9일 봉화를 시작으로 의성과 예천, 상주, 청송까지 한 달 새 6건에 이릅니다. 동해안을 중심으로 건조특보가 이어지며 작은 불티에도 산불이 쉽게 시작되는 겁니다. 특히 이번 겨울은 기후 변화로 산불 위험이 더 커졌습니다. 평년보다 높은 기온에다 비나 눈도 적을 것으로 예보됐기 때문입니다.
전체적으로 평년에 비해서 기온이 높게 나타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폭설이 내리는 이런 현상들도 현저히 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난 3월 대형 산불로 큰 피해를 본 경북도는 산불 예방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시군별로 대응 인력을 확충하고 드론과 무인 감시 카메라를 이용해 산불 감시를 강화합니다. 영농 부산물 불법 소각과 산행 시 화기 소지, 흡연은 엄중 단속할 계획입니다.
감시원들을 1,590명, 진화대를 1,128명, 헬기를 19대 임차해서 지금 산불 대책에 준비하고 있고 특교세 20억을 확보해서 진화 장비.
대형 산불로 인한 상처가 여전한 시점에 다시 맞은 산불 위험 기간. 작은 부주의가 더 큰 피해로 이어지지 않도록 철저한 예방이 필요합니다. KBS 뉴스 박진영입니다.